안녕하세요. 모두의 수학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능특강 수투 네 번째 단원 배울거리 있는 문제들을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울 포인트를 먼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표현을 보시면은 역함수구나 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역함수가 있을 때 도함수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극대극소의 정의를 정확히 모르는 분들이 좀 계셔요. 미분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거든요. 극대극소의 정확한 정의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이 문제는 결국에는 두 그래프의 교점을 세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주 나왔던 소재이기 때문에 함께 풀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3차 함수 비율관계를 좀 미리 알고 계시면은 도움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3차 함수 비율관계에 대해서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문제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이 문제는 그 정오표가 있었어요. 원래는 빨강색이 없이 문제가 있었거든요. 네, 이 표현만 있으면은 두 함수가 역함수라고 이제 이야기를 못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다 있으면은 G가 F의 역함수구나 라는 걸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이게 역함수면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 라고 하시면은 F가 지금 3차 함수거든요. 그러면 F의 개형으로 가능한 거는 F'의 근의 형태에 따라 이렇게 세 가지가 가능하겠죠. 먼저 F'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그 다음에 F'이 중근을 가질 때, 그리고 허근을 가질 때, 이런 식으로 F가 그려질 겁니다. 근데 첫 번째는 1대1 함수가 아니라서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나 세 번째처럼 돼야지 역함수가 존재하게 되는 거고요. 그때 f' 같은 경우는 함수값이 항상 0 이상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f'이 지금 2차 함수기 때문에 판별식으로 판별을 하자면 부호가 0이 되거나 음수가 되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f'을 이제 구해보시면요. 3x제곱 2배 ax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판별식이 0 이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a제곱 빼기 3배의 a제곱 마이너스 1 하셨을 때 이게 0 이하가 된다라는 거고요. 근데 f1이 5라고 문제에서 했거든요. 그러면은 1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1 대입하시면은 1 플러스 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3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이랑 자, 앞에 있는 1 없애주고요. 자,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a 빼기 2가 0이다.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2 또는 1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대입했을 때 0 이하가 나와야 되니까 1은 안 되고요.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값 구했고요. 문제에서 묻는 거는 f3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3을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7 더하기 9a 3a 제곱 빼기 3 더하기 3이에요. 그러면 앞뒤에 있는 3을 지워주도록 하고요. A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시면 18 빼고 12를 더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21이다. 정답을 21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극대 극소의 정의를 정확히 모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직접적인 정의는 미분이랑 관련이 없습니다. Fx를 절대값 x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게 되겠죠. 그러면 0에서 미분이 안 되는데 극소가 맞냐? 라고 하면은 여기가 극소가 맞거든요. 그러니까 미분이 안 돼도 극대나 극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극소의 정확한 뜻은 그 근방에서 최소값이 될 때 극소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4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얘가 최소값은 아니죠. 최소값은 여기 있으니까요. 근데 요 근방 어떤 구간을 잡았을 때 이 안에서는 최소값이 되잖아요. 그래서 극소가 되는 거예요. 심지어 이런 것도 극소가 되는데 이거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상수함수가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자, 이 점에서 주변 근방에서 얘가 최소가 되니까 극소가 맞고요. 심지어 극대도 맞아요. 네, 그래서 극소랑 극대는 미분이 불가능해도 될 수 있다. 원래 정의에서는 미분이랑 관련이 없고 그 근방에서 최대나 최소값이 되면 극대 극소가 되는 거다라는 거고요. 이제 미분이랑 관련 지을 때는 그 도함수의 부호가 중요하게 되겠죠. 자, 절대값 x 같은 경우에 미분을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도함수가 f prime에 대해서 0은 함수값이 없겠죠. 자, 근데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얘가 이렇게 감소하다가 증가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원래 함수가 연속이라고 하면은 도함수가 함수값이 없더라도 부호가 바뀌면은 거기서 그 값을 가지겠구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부호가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극소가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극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극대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가 문제인데 도함수가 함수값이 없죠. 끊어졌어요. 하지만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고 원래 함수가 연속이기 때문에 원래 함수는 증가하다가 감소를 하겠구나. 그러니까 여기서 극대가 맞겠네. 그래서 여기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1과 4가 가능합니다. 합은 3이 되겠구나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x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3차 함수인데요. 얘가 보시면은 x제곱 빼기 3에다가 x를 곱하는 거니까 근이 0이랑 뿔마 루트 3 나오겠죠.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그려지냐. 자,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데 뿔마 루트 3이랑 만나는 이런 3차 함수가 될 거예요. 근데 0보다 작은 거 범위에서만 그리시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0 이상일 때는 3분의 7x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게 fx예요. Fx를 이렇게 그렸다 치고 그 다음에 얘를 한번 그려볼게요. 쟤는 이제 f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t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파란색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자, x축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검은색 그래프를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그렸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A 왼쪽에서는 검은색 그래프 따라 그리고요. F 원래 그래프요. 여기를 A로 잡았다 칠게요. 자, 그 다음에 A 오른쪽에선 파란색 따라서 그리라는 거죠. 그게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연속이 안 되겠죠. 어떻게 해야 되지 연속이 될까요? 여기 교점을 A로 잡으면 왼쪽 검은색 그래프 따라가고 오른쪽 파란색 그래프 따라가면 연속이 되겠죠. 그러니까 A는 여기 교점 중에 하나로 잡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문제에서 물은 연속이 되도록 하는 A의 개수는 결국 뭐냐면 교점의 개수를 이제 말을 하는 거네 라는 게 되는 거죠. 교점 개수를 세는 거다. 자, 그러면 교점 개수가 어떻게 변하냐면요. 파란색 그래프가 저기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온다고 할게요. 아주 왼쪽에 있으면 교점이 없어요. 0개, 0개 하다가 접할 때 1개가 되겠죠. 그리고 더 들어오면은 교점 2개가 될 거고 교점이 계속 2개 하다가 자, 이게 완전히 겹쳐지면 교점이 무수히 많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교점 2개, 2개, 2개 하다가 자, 이때 접할 때 다시 교점이 1개가 되겠죠. 그리고 더 멀어지면 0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교점의 개수가 불연속적인, 그러니까 교점 개수가 변할 때는 언제냐면 접할 때하고 원래 함수랑 아예 겹칠 때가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불연속적인 알파는 이제 뭘 봐야 되는 거냐면 접할 때 그리고 그냥 t가 0이면 제자리가 되면서 이제 0개가 되는 아니 무한개가 되는 그때 이제 불연속이 되겠죠. 자, 근데 이 알파가 문제에서 p분의 q인데 자연수라고 했어요. 그럼 접할 때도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있었는데 이게 pq 자연수니까 t가 양수일 때만 되겠죠. 그래서 지금 그린 이 그림만 답이 이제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파랑색이 얼만큼 평행이동을 했을 때 검은색 직선하고 딱 접할 것인가 라는 이야기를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 지금 기울기가 3분의 7이죠. 그래서 미분계수가 3분의 7이 될 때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이제 미분하시면 되겠죠. 3x제곱 빼기 3이 기울기 3분의 7이 언제 되냐? 그러면 3x제곱이 3분의 16일 때고, 그럼 x제곱이 9분의 6일 때고, x가 뿔마 3분의 4일 때가 됩니다. 그러면은 주황색 점은 x좌표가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는 거고요. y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3분의 4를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3분의 4를 여기에 대입을 해주시면은 마이너스 27분의 64, 그 다음에 플러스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더하기 108 되는 거니까요. 이게 얼마일까요? 27분의 44가 되겠죠? 따라서 여기 y값은 27분의 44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파란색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를 x방향으로 플러스 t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y좌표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좌표를 y는 3분의 7x에다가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y좌표는 그대로 27분의 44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3분의 7 있죠? 곱하기 x좌표는 t만큼 더하고 원래 있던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양쪽에다가 3을 곱해주면은 여기 9로 바꾸어 주시면 되겠고요. 7을 나눠주시면 63이 되겠네요. 이 t값이 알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알파는 63분의 44 더하기 3분의 4를 하면 되는 거고요. 얘는 이제 통분을 해주시면은 위아래 21을 곱하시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128 나누기 63. 그러면은 PQ를 더해주시면 191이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fx는 최고차항 계수 양수인 3차 함수라고 했고요. g도 다항함수예요. 다항함수끼리 곱했는데 여기 지금 6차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3차, 3차가 되는 거겠죠. f의 식을 이제 a값 찾아가지고 f의 극대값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6차인데 조금 상황을 간단하게 이렇게 써보면, 예를 들어서 fx랑 gx를 다항함수끼리 곱했더니 만약에 이렇게 됐다고 쳐봐요. 그러면 fx는 인수를 얘를 하나만 갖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1차라 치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2차라 치면은 하나씩 가져올 수도 있고, 한 개 몰빵해서 x-1의 제곱이 인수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 1이 제곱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3차나 4차도 이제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결국 인수분해를 했을 때 거기서 몇 개를 F로 주고 몇 개 인수를 나머지를 G로 줄 거냐 라는 이야기인데, 6차니까 3개 3개를 F로 이제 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 A의 부호부터 일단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A가 음수잖아요. 마이너스 1인 경우를 예를 들어서 이제 써보면 F랑 G를 곱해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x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세 번 곱해져 있거든요. 그럼 이 인수 3개를 적당히 나눠서 뭐는 F 주고 나머지 G를 주면 3차, 3차가 될 수 있을까요? 얘만 가지면 F가 2차죠. 하나 더 가져버리면 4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3차가 될 수 없어요. 굳이 3차로 만든다면 얘를 인수분해를 이렇게 허수까지 써서 이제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곱하면 3차가 되기는 합니다. 근데 저희가 별다른 말 없이 3차, 4차 함수 했을 때 계수는 실수일 때만 이제 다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나 조건도 0,3에서 이 직선이랑 이제 접한다라는 거는 f0이 3인 거고 f'0은 그 직선의 기울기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f0이 3이 되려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a가 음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a가 0이 되면은 f랑 g를 곱했을 때 그냥 x의 6제곱이 된다는 거죠. 그럼 fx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인수가 x밖에 없으니까 kx 세제곱이 될 겁니다. 얘도 f0이 3이다 라는 조건을 만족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얘는 또 안 되네. 그럼 a가 무조건 양수겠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a는 양수고요. 자, 그러면 fx랑 gx를 곱하면 x제곱 빼기 a인데, 자, 그럼 x제곱 빼기 a가 만약에 a가 양수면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 아니에요. 루트를 씌우시면 되겠죠. X 빼기 루트 a랑 x 플러스 루트 a의 전체 세제곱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fx를 할 때 저 인수 6개 중에 누구를 3개 가져오냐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거, 뒤에 거 있는데 앞에 것만 3개 가져온다고 치면은 fx식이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최고차항 계수 양수라 했으니 k는 지금 양수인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이 두 조건을 좀 활용을 해볼게요. F0이 3이 돼야 돼요. 자, 근데 F0이 여기 대입을 해보시면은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KA 루트 A가 나옵니다. 근데 K도 양수고 A도 양수인데 걔네끼리 이렇게 곱해가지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니 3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아, 이때는 안 되네. 자, 첫 번째 이 케이스는 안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식으로 따져도 되고 아니면 어떻게 따질 수도 있냐면 그래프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루트 A가 3중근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근데 0,3을 지날 수 있을 리가 없겠죠. 그러면 안 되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파랑색 뒤에 있는 인수만 3개 가져오는 상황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얘 같은 경우에는 F0이 3이 된다는 거는 만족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래프로 먼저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루트 A를 3중근으로 갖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지는데 0,3을 지날 수는 있어요. 근데 거기서 기울기가 무조건 그림으로 양수가 되는 걸 알 수 있는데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 되는 거고, 뭐 식으로도 이제 따져 보시려면 얘를 이제 미분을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0을 대입하시면 f'0이 음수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0을 대입하시면은 3ka가 나옵니다. 그래서 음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얘도 안 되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 거 한 개, 뒤에 거 두 개 갖고 오는 상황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x가 이렇게 되겠죠. 자, 얘도 식이랑 그래프 해석 두 가지가 다 가능하거든요. 일단 0을 대입하시면 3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이제 0 대입하시면은 앞에 마이너스가 남아요. 그래서 부호가 안 맞네. 그래서 얘도 안 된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프로 한다 치면은 루트 a가 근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루트 a는 중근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수밖에 없냐면 얘랑 접하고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럼 0,3을 지날 수가 없겠죠. 네, 그래서 이거 다 안 되고 마지막 케이스가 정답이 되겠네. 마지막 케이스는 뭐냐면 앞에 거를 두 개 갖고 오고 뒤에 거를 하나 가져오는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 일단 0부터 대입을 해볼게요.
자, f0은 3이 되어야 하는데요. 자, 여기에 이제 0을 대입해 주시면은 얘는 제곱할 때 그냥 a가 됩니다. 얘는 루트 a가 되고요. 그래서 ka 루트 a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자, 이제 이거 미분할 건데, 이게 미적을 배운 학생이랑 안 배운 학생이 지금 섞여 있을 것 같은데, 얘를 이제 미분하시고 0을 대입할 건데요. 그럼 앞에 거를 이제 미분하겠죠. 그럼 2배의 x 마이너스 루트 a 하고 여기 x 앞에 있는 계수 1을 한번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원래 미적분에서 배우는 내용이긴 한데, 이렇게 간단한 다항함수일 때는 안 배우셨어도 이거를 교과서에서 이게 간단하게 이제 또 다루는 교과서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뒤에 거 이제 곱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 거 그대로 쓰시고 뒤에 거 이번에 미분해 주시면 되겠죠. 뒤에 거 미분하면 1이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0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는데, 자, 여기 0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뭐가 나오냐면 여기 앞부분은 보시면은 2배 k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a 곱하고 루트 a를 곱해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은 그냥 얘를 제곱해서 a가 되거든요. ka를 더하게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a의 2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ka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ka 이렇게 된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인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3이 되겠죠. 따라서 a 값이 9가 되는 거고요. A랑 k랑 곱해서 지금 1이 돼야 되는 거니까 k가 9분의 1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k 자리에 9분의 1 써주시고요. A 자리에 9가 들어가면 얘가 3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3이 근이고요. 3이 중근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이제 극대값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지점에 함수값을 찾아주시면 되는데, 3차 함수 비율관계를 좀 알고 계시면 편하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 3차 함수 비율관계라는 건 이렇게 평행한 두 접선을 그었을 때 여기에 접점이랑 교점이 생기고 다른 직선에서도 접점이랑 교점이 생기죠. 접점의 중점을 이렇게 표시하시면 점 5개가 생기는데 점 5개의 x좌표의 간격이 전부 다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어떻게 이용하냐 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접점 x좌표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 교점 x좌표가 만약에 3이에요. 그때 여기 다른 접선의 접점 x좌표를 구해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면 되는 거냐면, 자, 여기 x좌표가 1대 1대 1이니까 지금은 이게 2대 1인 거겠죠. 그래서 여기가 1이겠네 이렇게 찾아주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저희가 풀던 문제를 한번 봐보시면요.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3이에요. 그럼 여기 접점의 중점까지 생각하면 점이 이제 4개 있는데 이게 1대 1대 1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간격이 똑같다는 거죠. 그럼 보라색 극대를 가지는 이 지점에서 x값은 얼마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1대 1대 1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문제에서 극대를 이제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f-1을 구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 9분의 1 곱하기, 자, 이 부분은 4의 제곱이 되겠고 이 부분은 2가 됩니다. 그러면 9분의 32가 되는 거죠. 정답 9분의 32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